여러분들, 준수티비의 준우.
선유입니다.
아, 자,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삼 탄이 들어왔는데요.
이 탄.
삼 탄인데요. 선유가 영상 하나를 안 올렸어요. 죄송합니다. 그거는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유튜브 각을 원하는 강선유.
그리고 오늘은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복주머니 교환소라고 다들 아시나요? 복주머니 교환소는 여러가지 막 할 수 있는데 일단 저는 이거를 교환하겠습니다. 최대 두 개밖에 안 되고요. 호잇! 나왔고 바로 열기 두 개 한 번에 제발!
오!
제발!
좋은 건가요?
아주 쓰레기가 나왔고요.
아, 쓰레기가 나왔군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치킨 한 마리 나왔어요.
일단은 솔로로 가보겠습니다.
솔로, 싸울러!
제가 연습을 많이 했어요.
야생은 역시 싸워라, 싸워라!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 아시나요? 저도 유튜브에서 센티비를 보고 한 건데
음.
뭐 거미줄 있잖아요.
음.
저 거미줄을 이거 땅에다가 대고 땅에다가 대고 바로 땅에다가 주-, 거미줄을 하고 바로 위로 빠르게 올리면 나, 이거 날 수 있다고 하네요.
오!
진짜 레전드로.
꿀팁!
근데 그거를 실전에서 쓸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여러분, 유튜브 찍을 때 안 좋은 점, 팔이 아픕니다. 야, 야, 이거 말고. 여러분, 잠시만요. 지금 어디 놀 데를 찾고 있거든요. 오케이. 오, 야, 이거 쳐, 야, 이거 쳐야 된다. 이거 쳐야 된다. 이거 쳐야 된다. 아니, 이렇게 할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여러분, 수정이 완료되었고요.
호잇!
이게 훨씬 더 편하네요.
제가 유튜브 보면서 뭐 컴배나 모배 하는 사람들을 봤는데 나 뭐 다 총 쏘면서 이렇게 엎드려서 쏘네요.
네. 그리고 또 저도 몰랐는데, 준우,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들? 아무데나 갈게요.
더 제일 좋은 데로 갑시다. 아이템이 많은 곳.
근데 사람이 많아요, 그러면.
그렇군요. 오, 지형이 엄청 많네요.
지형이 엄청 맞죠. 근데 여기는 사람이 제일 적은 거예요. 여기는 오십 명밖에 없어요.
오십 명이요?
리빙만.
오십 명이면 많은 거 아니에요?
사녹이나 비켄디, 어, 에란겔은 백 명이에요.
네? 백 명이요?
예.
아주 좀 많네요. 하는 사람이 아주 많나 봐요.
당연하죠.
저는 왜 못하는 걸까요, 여러분? 저도, 저도 분명 준우랑 같은 나이인데.
저는 이거, 그거,
저도 유튜브 올렸을, 네.
낙하산도 있다고요.
저, 저는, 저는 유튜브 제목에서 말한 듯, 저는
오케이.
못합니다. 그리고 선유티비는 전체 이용가입니다.
맞아요.
전체 이용가.
오케이, 삼죽기.
제가 지금 왜 소리가 났냐고요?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저도. 좀 보게 해주세요.
원래 하던 대로 합니다, 저는. 핵, 핵 아니에요.
여러분, 총 쏘는 거는 좀...
아. 이제로 먼저 청소네. 아,
총, 여러분, 실제로 총 쏘는 건 매우 나쁩니다. 잘 피...
당연하죠. 비비탄도 나빠요.
비비탄이요? 아, 비비탄도 나쁘긴 하죠. 아프니까. 오.
어디서 총소리 들리는 거야?
숨어서 있나봐. 어,
아, 앞에 있네. 내 바로 건너편.
오, 준우한테 적이 생겼습니다.
원래 있는 거예요.
이미 다 적이긴 하지만 어쨌든 적이 생겼습니다.
아니, 왜 저격총이 안 나오지?
저격총 그거 가까이서 총 쏘게 하는 거?
아니, 카고팔 한 방.
아, 아, 뚝배기 헤드샷?
뚝배기 그거. 요런 거. 응. 여러분들, 원래 저격총이, 칠 탄 저격총이 잘 안 나왔나요?
원래 잘 안 나오긴 하잖아요.
나 죽었어. 아, 내가 죽을 것 같은데, 근데 가면.
일단은 안전이 최우선이야.
안전은 개뿔. 안 가겠습니다. 모배 같아요.
달려라.
아, 가야 되구나, 어디.
가긴 해야 돼요.
앞집 가야겠다.
근데 지금 총, 근데 아까 그 사람 총 낭비 엄청 했겠죠?
사람 있어서 좋은 거였죠.
누가, 누가 문을 두드리고 있네요.
총 쏘는 거예요.
아니, 그거를 문 두드리는 소리로 바로 바꿔버리는 강선징. 까진 아니고, 그냥, 지말.
내 발소리인 거.
아까 그 사람 총 낭,
아, 레드 존이다. 아,
여기 레드 존이야?
음, red zone. Red zone이 뭔지 알아요, 선녀는 근데?
네, 막 폭탄 떨어지는 거라고 했잖아요.
응, 맞아요. 나가면 죽어. 오케이, 나왔다. 카고팔이 드디어 나왔네요, 여러분. 오랜 시간에 한 결과.
아, 레드 존이 사라지,
아, 레드 존이 뭔! 두 번이나 떨어져, 연속으로. 아, 나 무서워.
아, 떨어지는 거야? 제, 떨어지는 거야? 그지?
네가 말한 대로 폭탄이에요.
아, 근데 폭탄이
저 준비타야지.
얼마나 큰가요?
한 방이에요, 다 맞으면.
한 방이라요?
예.
다요?
예, 싹 다. 싹 다 한 방.
아, 한 방일 줄 몰랐는데.
차도 한 방일걸요?
차요?
예, 차. 차 그냥 그거 맞으면 차가 레드 존에 맞잖아요?
차 체력이 뭐,
다 터져요.
아,
터져요, 차가 아예.
오십사 분 찍을 수 있어.
이런
그러니까 뚝배기를 맞을 수도 있으니까.
머리 위에도 폭탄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아니에요. 집에 있으면 안 맞아요.
어, 근데 왜 레드구역이 왜?
그리고 그거 범위가 커가지고,
어, 범위가 엄청 크잖아.
예. 문도 부셔요.
문 부순다고?
예.
그럼 벽도 부숴?
아니, 집은 못 부셔. 문만 부신다고.
아, 근데 왜 문만 부서지지? 최첨단.
빨리.
어, 레드 존이 없어졌군요.
가방이 없지? 왜?
가방이 뭐 좋아?
가방이 있어야 많이 담지.
아, 여러분, 저는 배틀그라운드 초보입니다. 준우가 하는 말 겨우 아는 강선유. 저는 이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주사긴 줄. 여기에 제발 사 배라도 여러분님들. 여러분, 사, 사 배가 뭔지 아나요? 아, 그렇게 모래 초보는 아닐 것 같고요, 여러분.
No, 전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정복자가 되길 바랍니다. 제일 잘해지길 바랍니다.
저는 배틀그라운드는 아주 나, 그 무서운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엄마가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난 분명 엄마의, 난 분명 엄마 디엔에이가 많은데 저는 왜 이렇게 게임을 좋아할까요? 엄마는 게임을 엄청 싫어하거든요. 사람 있음? 사람 있음?
아니? 아, 보급 있는데 보급으로 가야 되나, 이걸?
여러분, 그리고 하나 알려줄 사실. 구독자가 오, 한 명 처치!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가 열여덟 명이 되었습니다.
아하하.
백 명이 될 때까지 열심히 할게요. 그러니 구독 좀 부탁드려요.
맞아요.
백 명만 되면 저는 엄청 뿌듯할 거예요. 인정?
예.
아, 어린이 최초 백 명이잖아.
아, 좀 많이 올 것 같은데, 애들.
사람들이 많잖아. 이십 명밖에 없어 이제.
나 제외하면 열아홉 명이야.
아니, 저냐면 열아홉 명. 니까지 해서지?
음, 나까지지.
아니, 그, 그럼 지금이 열여덟 명이네. 니 제외하고.
사람이다.
어, 사람, 사람, 사람.
아까 내가 죽인 거는 봇이에요.
벗이 뭐예요?
로보트.
아, 에이아이? 여러분, 총소리가 아주 크네요.
얘 꿀파밍이다.
컷!
진짜 얘 겁나 템 좋을 것 같은데? 뭔가 겁나 좋아 템. 템 야미!
야미, 야미. 권총 있으면 하나 들고 가? 어, 어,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죽였고요. 응, 엠케이사를 안 먹어?
어, 깜, 인게임사가 뭐예요?
겁나 좋은 총.
오, 지금 삼 킬. 준우 아주 잘하고 있어요.
못한 거예요.
삼 킬이면 잘한 거지. 나한텐 초보한텐 아주 잘한 거지.
야, 내가 칠, 킬, 내가 언제 일곱 명 죽이고 치킨 먹은 적 있어.
치킨이요?
예, 일곱 명 진짜로.
야, 그럼 치킨 맛있긴 하겠다. 그 참고로 저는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치킨 말고 게임 치킨.
그 치킨만. 아, 아까 그 있었던 가방에 있었던 그 치킨.
응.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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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일 등 하면 여기 치킨 먹잖아.
어.
<laughs> 여기선 치킨이야.
여기선 치킨, 저기선 치킨.
바로 꿀파밍 했죠?
오늘 한 이십 분만 찍을까?
아, 근데 애들이 육 배 뭐 이런 거 없네. 존버를 탈까요?
존버 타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존버를 탈까요?
지금요.
아니면 여기 지금 제가 들어간 집에
오! 아! 아, 아깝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쉽다. 영상 그만 찍을까? 여러분 이 판만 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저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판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판 한 판이 너무 길어서 편집을 저희가 하는 게 아직 너무 어려서 할지도 몰라요.
그래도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려요.
어디로 갈까요, 선유야? 네가 정해봐.
아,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네가 정해봐.
하늘섬! 하늘섬 가자.
하늘섬 없어.
하늘섬이 없다고 왜?
응, 없어졌어. 업데이트돼서.
업데이트 됐다고?
응. 그래서 하늘섬 없어졌어. 어? 스파이더맨! 난 거미줄 먹으러 가야지. 거미줄은 다 이러, 이런데 이렇게 막 있어요. 아! 얌마! 야!
총 쏘고 난리야.
야!
근데 왜 안 죽어요?
아직 게임 시작, 시작 안 했으니까요.
근데 왜 총탄을 왜 탔어?
이거는 그냥 나의 스킨 있잖아.
응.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스킨.
응.
이 스킨만 이렇게 총을 들 수 있다고. 겁나 예쁘지?
어, 응.
어디로 갈 거야? 정해보세요. 여기?
어, 거기, 거기.
그래, 겁나, 겁나 많은데, 사람. 아, 여기도 사람 많은데 여기로 갈까요?
어, 그걸 알 것 같아요.
여기에, 거기 있는데. 스파이더맨 먹으러 가자! 스파이더맨이 어떻게 생긴지 보여드릴게요. 거미줄을 먹는 거예요.
가자, 스파이더맨을 원하는 남자.
겁나 많네. 빡겜 해야 될 듯.
가자. 그 스파이더맨을 위해. 뭐지?
렉이에요, 렉.
어, 어. 아까 하늘,
어, 여기, 요거, 요거, 요게 스파이더맨.
어디? 아, 이거.
요게 스파이더맨이야.
스파이더맨만 저걸 할 수 있구나. 어, 거미줄 쓸 수 있어?
음, 이렇게.
우와!
총이 없네?
나 같은 사람한테 신기하다.
님들 제발요. 제발요.
이 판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제발.
이준호 화이팅.
아니, 총이 있어야 뭐를 하죠?
총 나와라, 총 나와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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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총 이제 하나 먹음.
오, 겨우 나왔어. 얘는 다 죽었다. 난 꿀자리를 알아.
총이 집 이제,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번 오지게 안 나오다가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나, 멍 많이 나오네요. 멍멍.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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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자란이에요.
하,
얘도 거미줄을 먹었네? 혹시 모르니까 누가 가져갈 수 있으니까 내가 또 먹어야지. 에이?
일단 봅시다. 근데 그런데 여기에는 저번에처럼 그게 보, 그 보석 같은 게 없네요.
아까 또 누가 내렸거든요? 보석이 아니라 상점 토큰이에요.
아, 그게 없네요.
예, 또 다른 게 생긴 거죠.
아, 사람 있음?
아까 누가 여기서 내렸는데? 아까 내린 게 얘 아닌가? 아닐 텐데? 아우씨. 그래도 방금 제가 잡은 게 진짜 잘한이에요.
체력이 안 닿네요.
안 되죠.
오, 안 돼.
좀 못할 거야. 마음이 너무 급했네요. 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어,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빠, 안녕!
안녕.